광년이 또 낫네.
저 엑시즈는 있을 때 했었는데.
또 엑실 소환하네. 자, 한번 잡아보죠. 아베 너무 약해. 특히 힘을 보여준다면서.
아, 저것도 있었는데, 루마 때.
수고 수고. 다 잡았당 잡았당.
썩었다, 저 효과. 저 효과는 별로 안 좋다. 썬더 드래곤 그런 거 알지 않까. 썬더 드래곤이랑
자, 가볼까요?
끝낼 것 같냐? 안 끝났어.
힘들게 하고 싶지 않다고? 왜 나한테는 그렇게 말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힘들게 하는 거야? 강보라는 괜히 힘들어도 상관없다는 거야? 그리고 당신 대체 누구야? 정체를 밝혀!
듀얼 마스터. 그래, 육 차, 이제 사 차 좀 간다는데 아직 팔 업이나 남았네. 팔 업 해봅시다. 키아오. 와, 오십인데 지금 제가 레벨 몇을 쓰고 있는지 알아요? 십육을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큰일나 정도 하겠지. 어, 자, 꺼내봅시다.
엑시즈
시끄러 임마.
아니네. 어, 뭐야, 싱크로 기억나지?
싱크로? 웃긴 놈들이네.
이거 알아. 옛날 건 없다. 현재. 봐라. 저거 옛날 미래 모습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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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버전만 보여준다. 이제 좋아. 어, 또 싱크로다.
아이고, 웃긴 놈들이네.
솔직히 말하면 내가 제일 기대되는 옛날부터 싱크로다. 넘버즈고요. 싱크로 에센스의 스타더스트 드래곤 겁나 효과 좋더라.
시끄러 임마.
잠깐만.
누군가 사왔네? 아닌가? 뭐 일단 됐어.